어 <목소리> 그래 어차피 형돈도 들어가는 <목소리> 거야 그러니까 다 같이 들어가는 거예요. 우리 직원들인데 뭐다 직원들. 뭐얘기좀 들으셨어요, 그래. 저희가 어떤 건지? 어 저작권 문제 때문에 네. 음, 음악을 우리가 직접 만들어야 된다며. 어좀 그래. 그러니까. 많이 아시나 보다. 야, 그렇지. 어 우리 외주사야. 내부자 맞아. 내부자 내부자지. 많이 했어? 다 했어요. 형, 잭, 잭 똑같아요? 한번 들어보실래요? 똑같아요? 안돼, 안돼. <laughs> 똑같아요? 들어보시래요? 안 들어보실래요? 똑같아요? 네. 아, 들어보자. <laughs> 들어볼게요, 예. 네. 자, 해볼게요. 웃음장 터져가지고, 보고야지. 야, 넌팔쿠기가 <laughs> <이런데> <laughs> 이런 데 어때 그런 거? 팔쿠기가 이런 데 어때 그런 거? 이 어떻게? 이불 거야? 이거에어이게이렇게 와. 불에 대해서 어에해해어해게이어디게어좀 대해서 어어디 갔지? 야, 목이 어떻게? 해주어게 카니발 거위의 꿈이랑. 아, 진짜? 네. 존니. 갑자기. <laughs> 그래요, <laughs> 아, <laughs> <오나>, 나. 꿈에 이렇게 정신이 형당떨어지셨구떨어셨구나 지금 해놓으면 계속 노래가 나올 거 아니야. <laughs> 그럼 쪽팔리잖아. 아, 아 그래요? 쪽팔리잖아. 아 그래요? 쪽팔리 형, 이몇 명이나 <laughs> 보겠어요? 아이안보겠몇 명이나 봐요, 이거. 볼 사람도 없는데. 아, 몇명안 네. 봐, 형. 이거 마, 우리가 제작했는데 많이 안 봤을 수도 있어 맞았어. 그냥 그냥 어디 아랍 왕자가 보고 한 100억 낼수 <laughs> 있을 <보고>. 한 100억 낼수 있을 것 같아요. 1 0아요 너무 좋아서 어, 너무 잘, 잘 치워있어. 우리한테 네, <laughs> 아... <laughs> 그 음악 잘하시니까 슬픈 삐음 기쁨 삐음 황당한 거, 행복한 거, 신난 거뭐 이렇게 해서 정점 점점... 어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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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 어이, 어이

딸기야 딸기야 와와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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

진짜... 음... 얘, 얘를 봐야 슬픈데 떼우자. 그러니 멀어지는 거, 그러니까 그러니까 멀어지는 그거 있잖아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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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편집 동그랗게 가지고